아크 서바이벌 에버레이션. 에버레이션 끝판왕. 이 맵에서는 최종 컨텐츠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 지금 내가 타고 있는 락드레이크를 길들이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리퍼라는 레드 존을 돌아다니다 보면 가끔씩 땅에서 솟아나오는 흉측스럽게 생긴 몬스터 있었죠. 그걸 길들여 보려고 합니다. 락드레이크가 생기니까 이동이 정말 편해졌습니다. 락드레이크는 알을 훔쳐와서 길을 들였고, 다른 공룡들은 마취시켜서 길들였는데 리퍼는 그게 아니고 좀 방식이 특이하더라고요. 리퍼 퀸이 따로 있고 리퍼 킹이 따로 있는데, 리퍼 퀸한테 강제로 알을 몸에 주입당해서 사람이 새끼를 부화한다고 해야 되나, 출산해야 된다고 하나, 뭐 그런 방식이 돼야지 영화 에어리언에서 에어리언이 사람 몸속에 알을 낳는 방식으로 길을 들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리퍼 퀸이죠. 어? 바보야? 머리를 못 돌려. 내가 막고 있으니까. 리퍼 퀸을 잡으면 페로몬 얻을 수 있습니다. 리퍼 페로몬. 근데 리퍼 퀸을 어딘가에 감금을 시켜야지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보이는 이 강물이 저게 강물이 아닙니다. 저 물에 접촉하면 용암에 빠진 거하고 똑같은 효과가 납니다. 물인 줄 알고 한번 먹으러 갔다가 겁나 당황했어. 아, 불을 켜면 시크가 찾아오고, 불을 끄면은 네임리스가 솟아나고. 락드레이크 타니까 카르노도 공격을 안 하네. 락드레이크가 최상위종으로 분류되는구나. 길이 어디냐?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겠다. 왔던 길인지 아닌지를 이제는 모르겠다. 오, 이쪽으로도 엄청 길이 이어지는구나. 리퍼가 있나 본데, 땅속에서 먼지가 나는 게. 그렇지. 리퍼는 쫓아오는 속도가 너무 빨라. 아, 레벨도 안 보고 지금 전, 전투하고 있네, 리퍼랑. 음, 육십오 달이었어? 오씨. 어, 리퍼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리퍼 밭이야? 뭐에 맞아서 마비 수치가 오르고 있는 거야 지금? 리퍼한테 맞아서. 아, 얘가 독침을 쏘네. 리퍼가 레벨 삼십오밖에 안 되는데 리퍼가 또 있어. 몇 마리야 리퍼가? 와, 진짜 이 지역 리퍼 많네. 그래 씨, 멀리 가지 말고 여기서 하자. 리퍼 레벨 삼십밖에 안 되는 애가 왜 이렇게 깡깡해? taming 건설하기 전에 주변에 잡목 좀 정리 좀 하고. 하, 건설 지겨워라.
리퍼 taming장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계획은 이러는데 될지 안 될지는 일단 리퍼, 이 앞에가 리퍼가 굉장히 많이 생성된, 저 벌써 돌아다니고 있죠. 땅속에 있는 리퍼는 레벨을 볼 수가 없나? 이십오. 이런 애들은 리퍼가 인식거리가 굉장히 멀어서 일단 저립들은 이렇게 학살을 해주고 고립 나올 때까지. 리퍼는 생물에, 발광생물에 빛이 있어야지 처리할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서, 아, 이 잡몹들. 저기, 저기 리퍼는 저것도 이십 밖에 안 돼? 이런 애들을 빨리 정리를 해줘야 돼. 저기 리퍼가 뭐 여러 마리 오십. 아, 잡몹들 진짜 걸거적거리네. 뭐야, 레벨이. 레벨 십? 장난치나? 자, 너는 레벨 얼마냐? 오, 만렙. 만렙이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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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taming장 안으로 들어왔죠? 들어왔으면 일단은 문을 닫은 다음에 이렇게 싹 도망가. 리퍼 체력을 깎아야지 길을 들, 빛을 안 켜면 리퍼 등에가 아무 안개가 안 피어오르죠. 빛을 켜면 노란 안개가 피어오르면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얼마큼 때려야 되는 거야? 리퍼가 피를 흘리는데 한 대만 더 깨물어 보자. 몸에 붉은 오로라가 생기면 불을 끄고. 응, 됐다. 오, 졸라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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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성공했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됐어. 체력 회복, 체력. 아이씨. 자, 이렇게 되면 한 시간 동안 최대한 많은 것들을 죽여야 된다 그랬어. 모든 경험치가 새끼 리퍼한테 간다 그랬지. 뭐야, 뭐야, 뭐야. 아, 불 켜고. 오, 리퍼 한번 잡으니까 대번에 경험치 다 차버리네. 리퍼 한번 잡아버리니까. 아, 전투도 이제 그만하고 싶다고. 레벨은 다 채웠다고. 나 집에 가고 출산해야 돼. 참. 리퍼 몇 마리 잡으니까 그냥 경험치는 다 차네. 집에 가자. 집이 어느 방향이냐? 집이 엄청 멀구만. 자, 이제 출산 준비를 해야 돼. 출산 준비. 출산용 방을 하나 만들었고, 어떻게 나온다는 거야? 리퍼 유충이 이십일 초. 일단 뭔가 하나를 먹고, 리퍼 퀸을 잡으면 나오는 페로몬을 하나를 먹으니까 몸에서 녹색 안개가 피어오르네. 어? 쓰러졌다. 죽는겨? 헐, 헐, 뭐야 저거.
행동 설정 저항 안함. 각인됐고, 어, 모양 변했다. 벌레에서 꼬마 리퍼가 됐다. 와, 리퍼 드디어. 아, 근데 진짜 흉측하게 생겼다. 리퍼가 내 수중에 들어왔다. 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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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측해. 아, 얘가 있어서 지금 디버프로 받아서 연기가 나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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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것 때문에 그러나? 여기? 빛을 내는 저 Z종 때문에? 오, 아, 그러네. 아, 근데 리퍼를 쓰려면 불을 꺼야 되는데 불을 끄면 네임리스가 끝없이 달라들잖아. 끈다고? 네임리스 나온다고? 불을 켜면 내 리퍼도 약해지고. 리퍼 이거 의외로 쓰기가 애매하다. 불을 켜면 리퍼가 약해지고. 뭐냐? 오늘은 리퍼를 taming 해봤습니다. 락드레이크에서 타서 볼 때는 큰지 몰랐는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엄청 크네. 렉스보다 큰 느낌이다. 등치가 렉스보다 큰 것 같은데 정말 흉측하게 생겼네. 리퍼를 taming 하긴 했는데 내가 리퍼를 타면은 빛생물을 캐면 내가 타고 있는 리퍼도 디버프를 받아서 약해지고, 그렇다고 빛을 안 켜면 네임리스가 끝없이 몰려오고. 아, 이거 쓰기가 난감하네. 리퍼 타고 리퍼랑 전쟁하면은 빛을 끄면 서로 데미지가 안 들어갈 거고, 빛을 켜면 내 것도 데미지를 많이 받고 좀 애매하다. 그린존이나 다른 맵에서 더 쓸모 있겠다. 이거 워낙 데미지를 안 받는 댕감 효과가 큰 생물이라 어찌되었든 리퍼를 taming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